예, 안녕하십니까. 김원장 글씨교실 김봉욱 원장입니다. 도전 글씨 교정 제4강, 예, 오늘 4강 리을 통합 필법을 하겠습니다. 니은에서 시작된 그 자음이 디귿, 리을까지 그대로 연결이 됩니다. 리을은 아무래도 좀 커지겠죠. 자꾸 커지는데 그런 부분을 주의할 점, 이런 걸 중점적으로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1배속으로 제가 편집 없이 바로 저 유튜브에 올립니다. 뭐 이렇게 그 촬영하다가 조금 뭐 이렇게 좀 매끄럽지 못한 거 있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고요. 김원장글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하셔가지고 글씨 교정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리을은 우리 한글 자음 중에서는 이제 2단으로 돼 있으니까 좀 이렇게 제일 뭐 복잡하다 해야 되냐, 한글을 가지고 복잡하다 하긴 좀 그렇고요. 복잡하다기보다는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커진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자음과 모음의 비율이 자꾸 안 맞아지겠죠. 그러니까 좀 작게 쓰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되고, 자, 일단 쓰면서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아야 이일 때하고 어여일 때, 그 다음 가로획 모음이 들어갈 때 경우가 조금씩 다릅니다. 자, 먼저 아야 이일 때 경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뭐 어지간히 저 감 잡으셨을 겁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변하는 것인가. 이 부분이 이렇게 시작해서 좀 크게 써야 되겠네, 그죠? 이렇게 이쯤 와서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딱 요만큼만 가야 되는데 요게 쉽지 않습니다. 요까지 제가 써놓고 딱 요까지 써놓고 그렇게 할까요? 자, 이거 우리 리을의 모양을 구별을 짓기 위해서 아예 요 부분은 제가 다른 색으로 글씨를 쓸게요. 그러면 이제 구별이 확실하니까 이 글씨로 쓸게요. 자, 이 글씨로 R을 붙여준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R을 이렇게 붙여서 가운데에서 무조건 이거 관계없이 가운데에서 살짝 밑에다가 이렇게 끄면 됩니다. 이렇게 뭐 니을을 가서 뭐 맞춰 끄고 그런 필요 없습니다. 가운데에서 조금 밑에다가 그으면 맞습니다. 이게 색깔이 달라서 조금 그렇게 보이지만은 그럴 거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이 크기, 물론 이 첫 획의 크기 이거 적당히 꺼야 되겠죠.
또 하나 주의할 거는 가로로 갈 때는 이렇게 약간 파듯이 가라. 고자 할 때 얘기했잖아요. 약간 파듯이 가요. 파듯이 안 가면 어떻게 되느냐. 안 되는 경우를 제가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냥 우리 직선으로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면 또 이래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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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해진다 이 말이죠. 또 여기도 직선으로 가면 또 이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글씨를 이렇게 천천히 좀 이렇게 쓰니까 이거 요나마라도 보기에 좋죠. 근데 글씨가 벌써 군살이 더덕더덕 붙어가지고 이 부분이 군살을 그랬죠. 글씨에서. 자, 글씨 군살 요거 하자 놓을게요. 이 군살입니다. 군살부터 요 덕지덕지 붙었잖아요. 여기도 덕지덕지 붙었죠. 이렇게. 이렇게 다 쓸데없는 거죠. 그럼 그거하고 또 잘못되는 경우 또 써볼게요. 리을이나 디귿 썼다 그러면 이렇게 쓰는 분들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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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여기 와서 딱 뺐다가 이렇게 쓰는 분 있잖아요. 이렇게. 이분은 분명히 이것도 이렇게 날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잘 와요. 누구나 다 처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심지어는 여기서 이렇게 쓰죠. 이거는 요만큼 써요. 여기서 이만큼 커집니다. 이만큼. 이만큼 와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커지는 걸 주의해야 됩니다. 이까지는 쓴다 이 말이죠. 근데 여기서 많이 커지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칸에서 많이 커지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리을 자체가 커지죠. 또 이런 경우 있죠. 틀리는 경우만 이제 제가 먼저 쓰고 오늘은 그 다음 줄에서 이제 맞는 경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런 거 이래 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리을을 이제 보기 싫게 하죠. 요거는 짧게 해놓고 또 여기서 또 더 길어져요. 이런 거, 이런 모양 있죠. 이렇게 실제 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 이런 게, 그래서 이런 걸 아예 떼는 사람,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똑같은 글씨로 이래 써 놓으니까 뭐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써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경우, 정자체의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건 짧고 이건 오히려 이렇게 더 튀어나오는 경우, 그 다음 이거를 아예 이렇게 떨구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느냐, 상세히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여기다 제가 직선할 거면 약간 분명히 파고 들어갔죠. 약간 파듯이 해줘야 여기서 딱 모서리 질려면 멈추라 그랬죠. 이렇게 멈춰서 내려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여기서 닫아버리니까 끝이 어째 상관없습니다. 다만 여기 있는 이 첫 칸하고 둘째 칸이 비슷하면 됩니다. 또 여기서 또 깔끔하게 가자면은 약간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휘듯이 이렇게 오라 이 말이죠. 이렇게 와서 살짝 가면서 이 칸만큼만 간격만 생각하고 그냥 편안히 세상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 끝이 어떻게 됐든 간에 여기서 덮이잖아요. 덮이니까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글자를 한번 제가 써볼게요. 그러면 작은 글자로 이제 조금 더 작게 이렇게 작게 한번 써보면 이제 요게 확실히 표시가 납니다. 이쯤에서 제가 쓸게요. 자, 좀 작은 글씨로, 칸이 작으니까 뭐 이렇게 이만큼 썼죠. 여기 싹 와서 살짝 이렇게 와서 편안하게 갑니다. 이렇게 와서 딱 야 편하게 갑니다. 앞에 이응이 있다 생각하고 그냥 이 야자 쓰듯이 쓰면 됩니다. 리 여기 와서 이렇게 와서 자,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려면 뭘 살려라? 이 부분을 살려줘라. 약간 휘듯이 와서 여기 와서 멈췄다가 이 폭만 생각하고 이어주면 라, 랴, 리가 깔끔하게 끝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여일 경우, 자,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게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자, 너무 올라갔나요? 자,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왔죠. 이렇게 와서 요만큼 오고 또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여기서 탁 들어줘라 이 말이죠. 이렇게 들어줘야 요 부분이 깔끔합니다. 자, 똑같이 왔습니다. 또 비슷하게 또 여기서 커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커질 우려가 많다 이 말이죠. 이렇게 커집니다. 분명히 커집니다. 써보십시오. 여기서 주의해야 됩니다. 딱 모서리지게 하고 살짝 들어줘라. 탁 쳐줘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너자 쓰는 거와 똑같죠. 그러다가 이제 어는 그냥 가운데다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도 가운데다가 무조건 정 가운데다가 자음의 가운데다 살짝 띄워줘서 이렇게 쓰면 맞습니다. 자, 그럼 또 작은 글씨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서 요만큼 왔죠. 여기서 탁 쳐줘라. 그냥 자신있게 쳐주십시오. 그러고 쭉 올라가서 려 그냥 앞에 이응이 있다 생각하고, 디귿 같은 경우에는 이거 폭만큼 해줬죠. 근데 리을은 아무리 작게 써도 폭만큼 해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열을. 그러니까 디귿일 때나 리을일 때나 여는 그냥 여 폭만큼만 이렇게 폭을 넓혀주면 글씨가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쓸 확률이 있다는 얘기죠. 이런 부분도 여기서 커지는 경우, 이렇게 커지는 경우, 요거는 짧게 해놓고 자꾸 이어서 커지죠. 이러면 글씨가 이어다 이래 되다 이래 가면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한글은 정확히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세로획 같은 경우, 이것도 어차피 짧은 세로획 같은 경우, 이 긴 세로획 이런 거를 정확히 써줄 필요가 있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이제 가로획에 쓰이는 경우입니다. 가로획. 자, 여기다 쓸게요. 자, 이제 감 잡으셨을 겁니다. 그냥 지나가라. 딱 멈춰라 이 말이죠. 자, 여기에서 또 간격이 또 비슷하게. 요거 멈춰야 되죠. 요 멈추는 거 다 똑같습니다. 요 멈춰서 모서리 지게 하라. 이래 쓰지 마라 이 말이죠. 이렇게. 이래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됩니다. 정자는 딱 모서리 지게 하고 내려오고, 그리고 이 획이 똑같아야 됩니다. 이게 또 뭐 여기 와서 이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게 길게 이래 하지 마라 이 말이죠. 그래서 요 부분이 라운드 지게. 라운드 지게 하는 방법 뭡니까? 그냥 가볍게 지나간다. 그냥 가볍게 이렇게 지나가서 또 주의할 거 뭡니까? 끝은 꽉 눌려줘라. 눌려줘라. 이걸 그냥 이래 흘리지 마라 이 말이죠. 그렇게 써놓으면 보기가 싫습니다. 자, 글자 한번 써볼게요. 로. 여기 와서 딱 멈추죠. 오, 똑같죠? 료. 여기 와서 딱 멈추고 요거만큼만 가는 겁니다. 루에 들어가는 우는 좀 길게 써야 되니까 약간 위에서 쓰면서 어떻게 합니까? 요거를 조금 폭이 좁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좀 좁혀서 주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좁혀서 쓰는 게 요게 요령입니다. 요런 글씨를. 어쨌든 글씨는 상황이 좀 달라질 때마다 조금 다르게 써야죠. 근데 실제 우리가 실제 생활 속에 쓰는 글씨는 이만한 글씨가 아니잖아요. 더 작죠. 더 작으니까 더 세밀하게 써야 되죠. 근데 좀 덜 세밀하게 써도 그렇게 보입니다. 요 작은 글씨 한번 써볼게요. 저 볼펜으로. 요만한 글씨 쓰잖아요. 실제로 요만한 글씨 쓰죠. 보입니까? 예, 요만한. 그걸 짧게 하면 되죠. 뭐. 자, 요만하게. 요렇게 쓰잖아요. 실제로. 요. 이렇게 쓰죠. 이렇게. 루.
이렇게 첫 획을 작게 쓰면 글씨가 작아집니다. 딴 거 없습니다. 첫 획을 작게 쓰면은 저절로 축소됩니다. 그래서 작으면 되잖아요. 볼펜으로 썼습니다. 주의할 게 뭐라겠습니까? 요 부분 일직선 되게 리을 쓰고, 자, 요거 모서리치기 눌려주고, 자, 이 부분 항상 살짝 오른쪽, 요거보다 뭐 제가 가운데 좀 저렇게 그었으니까 살짝 오른쪽, 요거만큼만 유를 해준다. 실제로 이 글씨에 이 폭 되면은 루나 누나 류일 때 폭이 좀 좁죠. 왜? 이게 기니까 요걸 살짝 좁게 해주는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글씨가 보기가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니은에서 시작했던 니은, 디귿, 리을 다 어디가 똑같습니까? 이 밑부분이 똑같죠? 자, 똑같죠? 이렇게 아야 이일 때와 어여일 때, 그 다음에 가로액이 들어가도 똑같잖아요. 그럼 이제 받침을 쓸 때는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가로액에 들어가는 리을이 곧 받침에 쓰이겠죠. 한번 써보겠습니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그건 뭐 니은이 니은하고 똑같이 들어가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럼 니은을 한번 써볼게요. 자, 늘자. 우리 한글에서 제일 단위 많은 늘자 요서 요까지 됐죠? 자, 세 배로 가로에 갑니다. 꾹 눌려서 마무리. 여기서 이렇게 비슷하면 돼요. 사람 손으로 쓰는데 뭐 지금 솔직히 제가 써놓은 것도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 폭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이 폭이 솔직히 비슷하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단의 글자입니다. 최고 단위 많은 게 리을 두 개 만났을 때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단을 비슷하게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액이 들어갈 때에 받침 글자는 이제 가로에 이에 들어가는 그 자음이 들어가 보니까 제가 가로에 이 받침 글자를 항상 먼저 쓰네 그네요. 우리끼리 약속한 대로 뭡니까? B 다시 글자를 이렇게 먼저 항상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 A 다시 글자 또 제가 써보겠습니다. 꼭 이렇게 일직선 맞춰주고 위에 자음 크기만큼 아래도 그만큼만 해줘라. 더 클 필요 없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을자 같은 경우, 자, 을은 자, 이응을 하고, 그죠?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요서 요까지. 을은 밑에만 리을이 있으니까 밑에가 3단이요. 위에가 2단이겠네. 그죠? 그래서 이것도 비슷하게 써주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써보면은 이 으 부분의 요 부분보다는 리을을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넓게 쓸 수가 있죠. 일직선 맞춰주고 가분수보다 낫잖아요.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거니 걱정하실 거 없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A 다시 글자, A 다시 글자를 이걸 좀 올려서 중점적으로 써볼까요? 제일 기본 글자가 뭡니까? A 다시 글자. R자죠. 뭐 R. R 한번 써보겠습니다. R. R을 쓰고, R을 쓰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A 다시 글자에 제일 중요한 것은 요거만큼만 띄워줘라. 이걸 안 띄워주면은 결국 뭐가 됩니까? 어디서 문제가 될까요? 자, 틀리게 쓰는 경우 한번 써보겠습니다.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글씨는. 자, 이거를 만약에 그냥 생각 없이 붙여버린다. 자, 이렇게 붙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리을을 여기서 이렇게 해줄 겁니까? 이렇게. 여기서 벌써 글씨가 벌써 답답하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여기 있는 이게 커 보이죠. 그럴 수밖에 없죠. 이 간격을 맞춰주지 못했으니까, 이 저자만큼 이 간격을 띄워주지 못했으니까 자동적으로 이 리을을 쓸 공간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글씨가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가져야 되는데 같이 일직선이 되어버리고 답답하고 좁고 이랬죠. 그럼 이거 혼자만 있으면 그렇지만은 문장 속에서 있다면 요 글자에서 홀쭉해지겠죠. 얼굴 할 때 얼자 써볼까요? 또 이응을 하고. 사소한 것 같지만은 글씨를 쓸 때 실제로 좀 지킬 게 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 여기 있는 이 점을 어떻게 합니까? 자, 45도 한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딱 돌리면 뭐 이응 동그란데 조만한데 뭐 이거 쓸 거나 있습니까? 딱 끼워서 벌써 그 이만큼이면 벌써 거의 다 써버렸는데요. 자, 가서 이렇게 쓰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줘라. 끝을 눌려줘라, 눌려줘라, 눌려주고 눌려줘라. 이 말이죠. 또 A 다시 글자 이런 거 언제 쓸 때 이런 거 L자 있죠. 이런 L. 자, 여기서 이런 글자가 나오면 이거를 평상시 같이 이래가지고 이거 다 해가지고 이래 하면 벌써 글자 폭이 어디 됩니까? 여기서 이 폭이 이 어느 글자든지 이 폭이 말입니다. 이게 이 글자든 이 글자든 폭이 이렇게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벌써 이만큼 넓죠. 보기에 많이 넓잖아요. 이거 되면은 이렇게 쓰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리을을 또 이렇게 크단하게 이렇게 같이 쓰면은 갑자기 그 글자만 커지겠죠. 그럼 이런 글자 어떻게 써야 되느냐? 요 주어진 공간은 똑같아.
똑같은데, 그럼 똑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짝짝 이렇게 이렇게 쓸 수밖에 없잖아요. 핵심이 뭡니까? 요거죠. 요 부분에서 이거 지름만큼 띄워주는 거를 줄여야 되죠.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요거를 세 등분 하라 이 말입니다. 다시 이거 말고 L자 또 있잖아요. 영어에서 우리 L 하는 거. 자, 이거 붙이잖아요. 조금 이응 자체를 좀 작게 써줘야 돼요. 그래야 이걸 세 개를 다 쓰고 났을 때 그 글자가 좀 작아지겠죠. 이렇게 이 부분이, 이 폭이 말입니다. 이게. 자, 이 폭이 이렇게 썼는데도 이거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작게 쓰고 앞에 거는 조금 더 작게, 뒤에 거를 조금 더 길게 이렇게 써줘야 이 라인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글씨 쓰는 요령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그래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그냥 써버리면은 안 되죠. 뭐 이런 글자 한번 써볼까요? 자, 커지기 쉬운 글자. 뭐 웰빙 하잖아요. 웰빙. 웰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이런 부분을 쓸 때 첫째 주의할 건 뭐냐? 이 우를 작게 써야 돼요. 우를 작게 쓰고 이거 하나, 이거 앞에보다는 뒤에를 길게 이렇게 작게 작게 이랬어야 이게 작아지지. 이걸 이렇지 않고 그냥 평상시 쓰는 같이 이만하게 동그라미 해주고 이래 가지고 이거를 똑같이 길게 길게 이래 해주면 벌써 여기서 글씨가 그 다음 받침을 뭐 어떻게 쓸 겁니까? 이렇게 커져 버렸는데 벌써 방법이 없죠. 이래 써놓으면 위에 글자가, 이 위에 글자가 너무 커 보이잖아요. 이게 너무 커서 가분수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줄여주고 이런 부분을, 이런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나누어서 세 등분 나누어서 쓴다 생각하고 딱딱딱 붙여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복잡하다 싶으면 잠깐 잠깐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복잡한 글자가 나왔으니까 내가 이걸 좀 어떻게 써야 좀 다른 글자 같이 비슷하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하고 또 눈으로 자리 잡고 먼저 작전 세워가지고 글씨를 써야 된다. 그래서 그런 습관을 들여놓으면, 아니 글씨를 쓸 때마다 어떻게 작전 세웠습니까? 그런 습관을 들여놓아서 연습을 해놔가지고 글씨를 채를 잡다 보면 저절로 저절로 나중에는 순식간에 그게 다 이루어집니다. 쓰면 그렇게 맞아집니다. 자, 오늘은 도전 글씨 교정 통합강입니다. 이렇게 1, 2권 우리 저 손글씨 교과서, 이 손글씨 교과서 1, 2권에 해당하는 것을 제가 14강으로 나눈다 그랬죠. 14강 중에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14강이었네, 그죠? 그 중에서 네 번째 강의 리을 통합 필법을 했습니다. 예, 반복적으로 이렇게 뭐 참 1.5배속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자꾸 필법을 확실하게 익히시고 그 다음에 교재로 연습하시면 분명히 글자는 필체는 바뀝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